안녕하십니까. 신지균 목사입니다. 신지균 목사와 함께하는 잠언 묵상 오늘 제삼십사 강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인다. 어리석은 자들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간 것이 없나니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오늘 잠언 삼십사 강의 제목은 지혜와 하나님의 나라 가치다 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해 듭니다. 오늘 본문에 지혜가 등장하는데요. 어, 지혜가 여성 인격체로 등장을 합니다. 이미 우리가 자세하게 묘사한 앞에서 그 음녀가 등장했는데요. 음녀와 <clears throat> 대조를 이루는 그런, 어, 여성 인격체로 등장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어, 이렇게 지혜가 말하는, 말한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길거리의 여전도자의 그런 지혜로 나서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이 지혜는 성과, 어, 성과 도시의 가장 밝고 또 번잡하고 공적인 자리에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이런, 이것은 대단히 의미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음녀와는 전혀 반대입니다. 지혜가 선택한 위치와 시간은 우리가 바로 앞에서 보았던 칠 장에서 보았던 음녀의 시간과 장소와는 아주 강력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음녀는 성적인 만족을 위하여 어두운 밤에 은밀하게 개인적으로 나직하게 그렇게 말을 하지만은 오늘 여기에 지혜는 밝은 대낮에 모든 사람을 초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지혜는 어리석고 미련한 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은 큰 위험 부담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자들로서 지혜가 아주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이들에게 명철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며 마음이 밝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청종을 부른 후에 왜 들어야 하는지를 여섯 가지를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여섯 가지는 선한 것을 말하며 또 정직한 것을 내며 진리를 말하며 악을 미워하고 의로운 말을 하며 굽은 것과 해역한 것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구절에서, 구절에서 지혜는 그 자신의 가르침이 가지고 있는 성격에 대해서 종합적인 결론을 그렇게 내리고 있는데요. 그것은 분별력이 있고 또 어느 정도의 지식을 얻은 사람은 지혜의 가르침을 깨닫는데 어려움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반면 여러분, 지혜를 거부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아무리 지혜가 명료해도 그에게는 모순과 상충된 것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어, 끝으로 여러분, 지혜는 청종을 향하여서 지식을 선택하라고 그렇게 명령하면서 그 이유를 비교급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즉 여러분, 은과 정금보다 훈계와 지식을 얻으라고 하며 지혜보다 지, 진주보다 지혜가 더 나으며 탐스러운 어떤 것보다도 지혜가 더 좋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배보다 바로 지혜와 지식이 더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으로 세 가지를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첫째는 밝고 공개적인 지혜로운 교제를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음란과 모든 죄는 굉장히 은밀하면서 숨어서 하기를 좋아합니다. 대부분의 범죄는 낮보다는 밤에 발생하지 않습니까? 낮이라도 여러분 으슥한 곳, 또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곳에서 일어납니다. 이처럼 여러분 죄는 빛을 좋아하지 않는 음지의 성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죄에 대한 한자가, 여러분 이 죄라고 하는 것은 마치 지네와 같은 그런 모습을 갖고 있죠. 머리가 있고 다리가 달려 있습니다. 이 음지, 음지 곤충입니다. 어, 귀신을 쫓아가는 무당들이 접신하는 장소를 보면요, 으슥하고 어, 또 그렇게 습기가 있는 그런 음지에 그렇게 자리를 합니다. 우리가 가끔 등산을 하다 보면은 습하고 어두운 그런 어, 침침한 그곳에 바위 틈에 촛불이 놓여져 있고 또 그렇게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럼 그것은 무당들이 접신한 장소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사단은 어, 어둠과 은밀함, 은밀함 속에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반면에 우리 예수님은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빛을 따라서 움직이는 주광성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의 자녀처럼 우리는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은 성경 아래 있지 아니하고 성경 위에서 세상을 비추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밝고 공개적인 지혜로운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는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성 간의 만남은 공개적이어야 하고 주 안에서 지혜로운 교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 두 번째로 우리가 적용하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지혜로 하나님의 나라 삶을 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품고 있는 가치로서 정직하고 또 진실되고 악을 미워하고 의롭고 정직하고 패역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가 있으므로 공부를 잘하거나 사업에 도움이 되거나 인생 출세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 정도의 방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가치관을 가지는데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나 그 사상이나 삶의 방식은 지혜로운 삶입니다. 의와 진리를 위해 악과 싸우며 비진리와 싸우는 것은 지혜를 가진 하나님의 나라 가치관에 준한 삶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지혜를 구한다는 거는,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부를 갖기 위한 도구의 요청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 가치로 살아내려는 하나님의 요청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세 번째 우리가 바라볼 것은 눈에 보이는 가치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더 추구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눈에 보이는 가치에 매료되지 않습니까? 그 가치를 위해 땀 흘리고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고 어, 그렇게 달려가죠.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눈에 보이는 가치보다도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더 추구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어, 은과 금과 진주를 캐느라고 땀 흘리는 삶도 그런 인생도 여러분 필요하고 중요하지만은 더 값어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늘의 지혜를 진주같이 찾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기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 이상의 추구한다라고 하는 그런 행동이 수반된 언어, 헬라어로 제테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할 것, 우리가 가장 값어치 있게 여겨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 가치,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이 무인도에 있다. 뭐 어떻게 표류가 되었든지 표류가 되었든지 아니면 어떤 뭐 프로그램에 참석해서 일 년에, 일 년 동안 사는 그런 프로그램에 우리가 참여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섬에 살기 위해서 가지고 갈 수 있는 것, 만약에 세 가지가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선택 중에 지혜를 품고 있는 성경은 그 속에 들어갈까요? 뭐 여러분들이 나침반이나 뭐 먹는 거나 또 여러 가지 어떤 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세 가지를 선택하게 될 건데요. 그 중에 하나 성경이 있을까요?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런 기도를 한번 드려봅니다. 주여, 어둠 속에 기식하는 죄를 쫓아서 살지 말게 하시고 맑고 공개적인 교제가 있는 삶을 살게 하소서. 의와 선과 거룩을 쫓아서 사는 하나님의 나라 삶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나라 가치를 더 귀중하게 여길 수 있게 하시고 눈에 보이는 은금보다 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지혜를 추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의 하루하루 한 주간의 삶이 여러분들이 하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